남자친구 사귀어서 뭐해? 영화나 보러 다니겠지 뭐. 아니면 치킨 시켜가지고 집에서 드라마나 보겠지 뭐. 그게 뭐가 별다르고 뭐가 부러워. 일도 안 부러워. 뭐 있어봤자 뭐하냐 뭐. 근데 애기는 남편이 있어야 낳는데 나는 애기를 만들 정자가 없잖아. 애기, 어- 애기도 남자가 있어야 낳지. 그거를 뭐 혼자 뭐 낳냐? 저는 거기 정자은행 갈 거예요. 조용히 해요. 아, 남자 안 사겨. 안 사귈 거야. 몰라. 안 해, 다. 남자친구 사귀어서 뭐해? 영화나 보러 다니겠지 뭐. 아니면 치킨 시켜가지고 집에서 드라마나 보겠지 뭐. 그게 뭐가 별다르고 뭐가 부러워. 일도 안 부러워. 뭐 있어봤자 뭐하냐? 뭐 뽀뽀나 하고 키스나 하고 또 흥 뭐 이런 뭐 흥 뭐 이런 거 하겠지 뭐. 그런 거 응, 일도 안 부럽지 뭐. 방송도 쉬고 막 여행도 가겠지 뭐. 또 가서도 뭐 또 뽀뽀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셀카도 찍고 뭐 하겠지 뭐. 그런 거 하나도 안 부럽지. 맞아, 누나처럼 셀링이랑 셀카 찍고 윤마 언니랑 셀카 찍고 하면 되지. 행복해 보여. 라고. 윤마 언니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나는 왜 없냐고요? 야, 나도 달달했던 적 있거든? 나도 있었어, 남자친구 나도. 맞아, 조만간 저 화장도, 바, 화장 메이크업을요, 도화살 메이크업으로 바꿔가지고 이게 남자친구 생기는 메이크업이거든요? 그래가지고 저 메이크업도 바꿔서 저 조만간 남자친구 생겨요. 화장법도 바꿨는데, 어. 근데 막 외롭다고 해가지고 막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랑은 사귀고 싶지 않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한테도 잘해주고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귀어야지. 갑자기 막 뜬금없이 외롭다고 그냥 아무나 덜컥 야, 너 나랑 사겨. 나 너 좋아하는 듯? 이래가지고 사깁니까? 그게 말이 돼요? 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사귀고 싶단 말이에요. 음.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들이 날 꼬셔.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 나 좋아하죠. 그럼 날 꼬셔. 그럼 됐네. 꼬셔봐 좀. 내 마음을 흔들어 보세요. 응. 흔들리게 해줘요. 빨리 여자친구 있어? 빨리 흔들, 그건 싫어? 흔들어줘 내 마음을. 응? 성격이 싫어 내 성격이? 아 진짜? 근데 왜 싫다면서 맨날 와있냐? 존나 웃긴 새끼네. 아 나는 근데 섹시하게 생긴 남자 좋아하는 것 같아. 섹시한 남자. 우와, 땡벌님 엄청 섹시하시네요. <laughs> 땡벌님 오늘따라 섹시하시네요. 팬가입 고맙습니다. 꾸망 꾸망.